안녕하세요. 객주아재입니다. 오늘은 올 삼월 달에 분양권 전매 제한이 해제되는 봉담 아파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첫 번째로요, 봉담 내리지구 프라이드시티 힐스테이트 아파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첫 번째는요, 봉담 내리지구 힐스테이트 개요 및 평면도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업명은 봉담 내리지구 에이 투 블록이 되겠고요. 에이 원 블록은 자이가 되겠습니다. 세대수는 이천삼백삼십삼 세대가 되겠고요. 건축 규모는 지상 삼십오 층, 지하 삼 층 규모가 되겠습니다. 용적률은 이백사십구 퍼센트, 건폐율은 십삼 점 칠삼 퍼센트, 주차 대수는 삼천칠십오 대가 되겠습니다. 위치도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치는요, 봉담 이 지구 맞은편 쪽에 아, 내리지구가 위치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조감도가 되겠습니다. 이곳이 주 출입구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곳이 부출입구, 이 뒤로도 이제 부출입구 하나 있게 되겠습니다. 이런 모습이 되겠고요. 아, 동으로 따지면 여기 이제 백일 동, 백이, 백삼, 백사, 백오, 백육, 그다음 백칠, 백팔, 백구, 백십, 백십일, 이, 삼, 사. 그래서 백사 동이 제일 앞쪽에 있으면서 제일 낮은 층이 되겠고요. 오, 육, 칠 해서 이렇게 배치가 되겠습니다. 그다음 위치도가 되겠습니다. 지금 보신 것과 위치도가 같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어, 주출입구 말씀드렸고 부출입구 양쪽으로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백일 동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그 다음에 십오, 십육, 십칠 이렇게 동 배치가 되겠습니다. 아, 그거에 따른 층수 여기 외기 돼 있으니까 백일 동부터 백십칠 동까지 열일개 동이 되겠죠. 대부분은 이제 삼십오 층 정도의 아파트가 되겠는데요. 백이 동이 좀 낮은 걸 알 수가 있겠고요. 백이 동이라고 하면은 이제 요게 되겠죠. 코너 쪽. 그거에 맞춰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백십사 동입니다. 그래서 백십사 동이 좀 낮게 배치, 앞쪽에 있으니까 뒤를 위해서 좀 낮게 건축이 된 거죠. 그 외에는 대부분 삼십삼, 사, 오 뭐 이렇게 층수가 보통 이렇게 높은 층으로 이렇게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에 따른, 어, 스물다섯 평, 삼십 평, 삼십오 평, 그다음에 사십오 평도 일부분 있죠. 세 가구. 어, 여기 이제 삼십, 사십오 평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요거는 한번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요, 힐스테이트 이십오 평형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힐스테이트 아파트 평형은 열일곱 개 타입입니다. 아, 평형으로는 이십오 평, 그 다음에 삼십 평, 삼십오 평, 그 다음에 사십오 평으로 해서 네 가지 평형이지만 그 타입이 보통 네 개나 다섯 개꼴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물론 사십오 평은 한 타입밖에 없긴 하지만요. 그래서 총 타입은 열일곱 개 타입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중에 지금 보시는 거는 이십오 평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십오 평형을 보면 아, A타입 육백오 세대로 아무래도 제일 많죠. 그 다음에 C타입이 삼백십사 세대로 그 다음에 좀 많은 걸 알 수 있겠고요. 기타 B타입, 비 원 다시, D타입은 뭐 세대수가 뭐 한 삼십 세대, 오십 세대 뭐 이 정도 수준의 아, 평형이 되겠습니다. 어, A타입을 보면 이제 포베이가 되겠습니다. 보통 많이 이렇게 짓는 것 같아요. 들어오자마자 보통은 이제 왼쪽에 이렇게 화장실 배치되어 있는 거, 중흥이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들어오자마자 이렇게 되는데, 여기는 이제 들어오자마자 이제 오른쪽에 화장실 배치되어 있는데, 아, 침실 쓰리, 침실 투, 그다음 침실 원이 있고 거실에 있는 포베이가 되어 있죠. 일, 이, 삼, 사 포베이 타입의 이런 모습이 되겠고요. 거실에 이제 주방이 되어 있고 그 뒤에 다용도실에 있는 구조. 보편적으로 많이 선호하는 그런 구조인 것 같습니다. 침실도 안방도 마찬가지죠. 어, 뒤에 아, 드레스 있고 실외기가 있고 그다음에 창문이 있어서 이렇게 통풍도 잘 되는 이런 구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주방도 거실 통해서 통풍이 되고요. 이 방에 대한 것도 어떻게 보면 현관을 통해서 이렇게 통풍이 되는 이런 구조가 되겠습니다. 어, B타입도 이제 포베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좀 특색이 있는 건 드레스룸 옆에 이렇게 별도로 있다는 거, 어, 이런 게 좀 특색이 있겠고요. B 다시 원 타입이 있죠. 오십 세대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포베이기는 한데 옆에 좀 특색 있게 드레스룸이 좀 넓게 배치가 되어 있는 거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방 쓰리, 투, 그 다음 거실, 침실 원, 옆에 드레스룸 있는 이런 구도. 그 다음에 보통 코너집이 이런 많이 형태가 되죠. 쓰리 베이 보통 저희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하나, 둘, 셋, 뭐 이렇게 해서 쓰리 베이 보통 말씀을 드리는데 코너집에 보통 이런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D타입으로 해서 비슷한 타입이죠. 이런 구조. 그래서 어, 스물다섯 평은 다섯 가지 타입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는 이제 삼십 평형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 평형도 다섯 가지 타입이 있습니다. 칠십이 에이 타입 이백오십 세대요. 그 다음 칠십이 씨 타입 구십팔 세대. 그 다음 칠십이 디 타입에서 백삼 세대가 있고요. 그 다음에 B 타입이 삼십, 백삼십이 세대, 그 다음에 E 타입이 육십일 세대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A 타입은 아까 스물다섯 평 타입과 같이 현관 들어오면서 방이 있고 침실 있고 드레스룸이 있고 이런 구조 비슷하고요. 거실, 주방, 다용도실 있는 것도 비슷하게 화장실 배치도 비슷하고요. 그 다음 코너집도 마찬가지입니다. 아까 봤던 거 기억나실 거예요. 아, 쓰리 베이라고 말씀드렸죠. 이렇게 해서 쓰리 베이다 뭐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이런 구조 코너집이죠.
그 다음에 이제 별도로 이런 D타입이 조금 흔하진 않은데, 아, 이런 D타입이 있고요. 그 다음에 B타입, B타입은 뭐 A타입이나 B타입이랑 비슷하죠. 들어오자마자 이제 화장실 보통 이렇게 있습니다. 그 다음에 방, 방, 그 다음에 거실, 안방, 드레스룸. 어, 보통 많이 선호하는 타입이 될 것 같아요. 이런 타입. 그 다음에 E 타입도 비슷합니다. 요거와. 그래서 A, B, E 타입은 비슷한 타입이 되겠습니다. 현관에서 방 들어오면서 거실, 주방 있으면서 안방, 그 다음에 있는 구조인데 이제 드레스룸이 옆에 이렇게 넓게 있는 구조, 이런 구조가 되겠습니다. 네, 네 번째는요, 힐스테이트 삼십오 평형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삼십오 평형은요, 아, 총 타입이 여섯 가지 타입이 있습니다. 현재는 네 타입인데 여기 넘어가면 두 타입이 더 있습니다. 팔십사 에이 타입이 되겠습니다. A 타입은 비슷한 것 같아요. 포베이로 침실 쓰리, 침실 투, 그 다음에 거실 있고 침실 원이 있으면서 드레스룸과 화장실이 있는 이런 구도, 그 다음에 거실에는 이제 주방이 있는 이런 구도가 되겠고요. 세대수는 육십팔 세대가 되겠고요. B타입은 백이 세대가 되겠습니다. 아, 특징적인 거는 좀 옆에서 꺾이면서 들어온다는 게 좀 틀리고, 모양은 비슷하죠. 침실 쓰리, 투, 거실, 침실이 있으면서 드레스가 있는, 화장실 구조가 있는 이런 구도. 어, 보통 많이 선호하는 구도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C타입이 되겠습니다. C타입도 비슷합니다. 비슷한데 어떻게 보면 팔십사 에이 타입하고 비슷한 타입이죠. 현관 들어오면서 침실 쓰리, 투, 거실, 안방이 있는데 드레스룸이 이렇게 옆으로 있는 구도, 이런 구도가 이제 팔십사 C 타입이 되겠고요. 씨 일 타입도 뭐 거의 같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어, 드레스룸이 있는 건 같은데 주방에가 약간 다른데요. 이 부분이 좀 다르죠. 주방에 배치가 여기는 좀 꺾어져 있는데 여기는 이렇게 트여서 다용도실과 연결되어 있는 이런 구도가 되겠습니다. 이런 타입이 있게요. 그래서 삼십오 평형은 여섯 타입 중에서 네 타입 보여드렸고요. 그 두 개의 타입은 팔십사 디 타입, 어, 이백팔 세대 이렇게 되겠습니다. 코너집이 되겠죠. 그래서 마찬가지로 아까 같이 쓰리 베이식의 이런 현관 들어오면서 침실 쓰리, 침실 투, 그 다음 들어오면서 주방인과 거실이 있는 이런 구조, 그러면서 왼쪽으로 들어가서 안방이 있는 구조, 여기 전형적으로 이제 코너집에 있는, 아, 이런 타입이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것 마찬가지로 이제 이 타입도 비슷합니다. 이 타입도 그런 비슷한 구조로 이렇게 되는데, 화장실이 좀 특색이 있죠. 이렇게 공간이 좀 뒤에 공간이 좀 이렇게 되어 있는 모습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제일 큰 평형이 되겠습니다. 사십오 평형이 세 세대 있습니다. 제일 탑층에 있는 세대가 되겠고요. 어, 백오 제곱미터 사십오 평형인데 세 세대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대로 들어오게 되면, 현관에서 들어오게 되면 침실, 침실, 거실, 안방 있고 드레스룸 있는 이런 구도에 오, 오른쪽에 하나 이쪽이 더 붙어있는 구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거실과 주방이 별도로 더 있는 구도, 어, 요게 세 세대만 있는 탑층에 있는 이런 타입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십오 평, 그 다음에 삼십 평, 삼십오 평, 사십오 평 타입은 다 말씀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입주자 모집 공고문에 있는 내용 중에서 아셨으면 하는 내용들을 좀 요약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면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섯 번째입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문 중에서 첫 번째가 되겠습니다. 아파트는 이천이십일 년도 칠월 오일자로 어, 적용된 주택이라는 건 표시가 되어 있고요. 일단 입주자로 선정된 아파트 소유권 이전 등기, 원래는 삼 년간 전매 제한이 걸려있던 곳입니다. 그런데 아, 말씀드린 대로 올 삼월달이 되면 육 개월로 단축이 되면서 육 개월 이상 지난간 전매 제한이 풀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풀어질 거로 예상되는 아파트 첫 번째로 힐스테이트를 지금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분양권 전매 기간 중에 매매를 하게 되면 규제를 받게 되는데요. 그런 내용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리면요. 적반된 날로부터 십 년간 청약 제한을 받았던 거고요. 주택 공급 계약이 취소될 수도 있고요. 형사 처벌되어서 삼 년 이하의 징역에 처하거나 삼천만 원의 벌금이 부과된 이런 처벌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또한 이익의 세 배에 해당하는 금액이 삼천만 원을 초과할 시에는 그 이익의 세 배에 그 이익의 세 배에 초과, 그 이익의 세 배에 해당하는 금액에 그 이익의 세 배 이하, 그 이익의 세 배 이하의 금액을 그 이익의 세 배 이하의 벌금이 부과될 수 있었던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걸 또 중개하는 부동산이 있게 되면 그 부동산은 자격정지 또는 등록 취소의 처벌을 받게 되는 이런 건데요. 어쨌거나 삼월달 돼서 분양권 전매 제한에 대한 국토부 자료가 나와서 풀어지게 되면 뭐 이런 건 제한 없이 그냥 거래가 가능하겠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당첨자 발표일이 삼 년 되는 시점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 구월 일일자 당첨 발표이기 때문에 정식으로는 이천이십사 년 구월 일일자 전매 제한이 원래 풀어졌던 것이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다음 입주자 당시에 분양 금액이 되겠습니다. 지금은 스물다섯 평 B타입인데 삼억 사천팔백칠십만 원부터 삼억 오천구백사십만 원까지 정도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오 층 이하 빼고 그 나머지 층에 대한 금액만 한 번씩 이렇게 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십구 에이 타입 스물다섯 평이 되겠습니다. 삼억 삼천팔백구십에서 삼억 사천구백이십만 원으로 가격이 비슷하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타입 따라 층 따라 가격이 좀 다양하게 나와 있으니까요. 원래 공급 가격은 굉장히 많은 거죠. 이렇게 공급 가격이 다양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대략적으로 정리해 드렸고요. 아, 삼십 평형이 되겠습니다. 삼억 구천구백십부터 해서 사억 천 정도 수준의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이쪽에 보면 이제 비슷하죠. 여기도 사억에서 사억 이천까지도 지금 현재 나오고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여기 삼십 평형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삼십오 평형이 되겠습니다.
사억 육천오백십에서 사억 칠천구백오십만 원까지 이런 가격이 있고요. 사억 육천삼백오십에서 사억 칠천대가 조금 높은 것도 있고, 요 수준의 분양가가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다음 제일 큰 평형은 사십오 평형이 되어 있습니다. 세 세대가 있는 칠억 구천백구십만 원의 분양가가 되겠습니다. 기타 이제 옵션에 대한 가격도 대략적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종류가 많아서 이 화면은 잠깐 정지하시고 이렇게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발코니 확장 공사비가 되겠습니다. 말씀드린 데 열일곱 타입이 이렇게 있는 거고요. 열일곱 타입에 따라서 발코니 확장 공사비가 적게는 뭐 구백육십만 원 정도부터 해서 구백만 원짜리도 있고요. 많게는 천오백만 원대까지 타입이 많으니까 가격도 다양하게 있는 거 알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시스템 에어컨, 음, 에어컨 대수 따라서 좀 다르겠죠. 네 대 보통 많이 생각하는데 네 대는 오백칠십만 원. 근데 제일 많은 게 일곱 대죠. 일곱 대는 구백구십만 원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빌트인 가전에 대한 건데요. 가전도 요 선택 따라서 다양하게 있어서 금액도 뭐 다양하게 사십사만 원부터 해서 뭐 오백만 원대부터 해서 뭐 여러 가지 종류별로 냉장고, 기타, 쿠션 금액도 있으니까 요건 참조해서 보시면 되겠고요. 기타 아, 옵션에 대한 얘기인데요. 타입이 열일곱 가지 타입인데 거기에 들어가는 디자인 옵션에 따라서도 이렇게 많이 나온 겁니다. 지금 보시면은 오십구 비 일 타입, 오십구 에이 타입, B 타입, C 타입, D 타입, 기타 칠십이 에이 비, C, D, E, 아까 말씀드렸던 거 다섯 가지 기억나시죠? 그 타입. 그 다음에 팔십사 타입은 제가 여섯 가지 타입을 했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가지에 제일 맞은 사십오 타입까지 해서 이렇게 열일곱 가지 타입이 됩니다. 그거에 따른 금액이 이렇게 다양하게 나왔어서 이걸 일일이 설명드리기보다는 지금 보시는 이 동영상 잠깐 멈추시고 관심 있는 그 옵션만 이렇게 보시면 어떨까 싶으네요. 입주자 모집 공고 네 번째가 되겠습니다. 살균 청정 환경 시스템에 대해서 선택 종류에 따라서 거실이라든지 현관인지 다양한 걸로 해서 금액이 이렇게 공급이 되고 있으니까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어, 사업지 도로 관련 주변 현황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에 적혀 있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본 단지가 위치한 곳으로부터 오십에서 백오십 미터 이내에 다수의 분묘가 존재한다는 거 표시해 주고 있습니다. 이거 분묘, 주택가격하고 조망권에 영향을 받죠. 요거 신경을 쓰셔야 될 것 같아서 표시해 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소공원 원, 소공원 투 지하에 저류지가 계획되어 있으니까 이로 해서 소음 악취가 발생할 수 있다고 되어 있는데 이거 뭐 그렇게까지는 뭐 아니지 않냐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인근에 있는 케이티엑스 지나가고 있죠. 그거 소음에 대한 것도 얘기가 나왔습니다. 아, 봉담 이 지구는 약간의 영향을 사실 좀 받고 있습니다. 아, 여기는 뭐 한 육백, 칠백 미터, 아, 힐스테이트는 거의 한 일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거든요. 케이티엑스에 대한 소음은 그렇게 미미하지 않겠나, 그렇게 많지는 않을 거라고 좀 생각이 드는데 일단 영향을 받을 수는 있겠습니다. 실질적으로.
그 다음에 단지 인근으로 해서 승마장이 있습니다. 북쪽으로요. 승마장이 있어서 그 영향. 거기는 뭐 냄새하고 소음에 대한 게 되겠죠. 특히 자이가 좀 더 가깝죠, 힐스테이트보다는. 그 다음에 기타 축사로 인한 것, 주변에 있는 축사로 해서 냄새가 발생될 수 있다. 그 다음에 군부대에 의한 훈련장에 의한 소음 이런 것도 있을 수 있다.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학교에 대한 얘기도 나오는데요. 학교 단지 내에 국공립 어린이집이 운영될 계획이라는 거, 어, 남서 방향 쪽에 또 부출입구 쪽으로 이렇게 유치원이 좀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초등학교 부지가 있죠. 내리 일 초등학교 예정 부지로 해서, 아, 힐스테이트하고 봉담 자이하고 그 중간에 초등학교가 되어 있는데 예정 부지로 다 조성이 지금 현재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아직 건축은 안 됐지만요. 그래서 입주할 때까지는 학교를 개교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는데 아직까지 확정된 거는 제가 아직 들은 건 없어요. 아마 이상 없이 학교는 들어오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해보네요. 그 다음에 조금 신경 써야 될 게 이제 중학생인데, 중학생이 거기서는 좀 나와야 되거든요. 내리지구는 나와야 되는데 그 중학교도 봉담중학교, 그 다음 수연중학교, 화성 동화중학교, 동화중학교는 동화중학교는 굉장히 먼 데고요. 어, 봉담중학교나 수연중학교로 가야 되는데 그럼 일단 거기서 좀 나와야 되는 부분이라서 초등학교는 단지 내에 있어서 괜찮긴 한데 중학교하고 고등학생은 조금 불편할 거예요. 특히 고-, 중학생은 조금, 조금 그럴 것 같습니다. 고등학생이 좀 컸으니까 뭐 그렇다고 치는데 중학생은 조금 부담스러운 부분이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그 다음에 동별 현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이하고 힐스테이트는 일부분이 이제 산을 이렇게 좀 깎아서 옹벽에 대한 영향을 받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거에 대한 표시를 좀 해드렸는데 보면 이백사 동, 그 다음에 이백오 동, 이백육 동, 그 다음에 이백십 동, 그 다음에 이백구 동, 이백십일 동, 높이가 구 미터 아니면 십오 미터, 십이 미터나 십사 미터의 옹벽에 영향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쪽에 물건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요거 잘 보시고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십오 미터면은 오 층 정도까지는 영향을 받는 거고 최소한 육 층, 칠 층 이상 돼서 넘어가야 좀 괜찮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해보고요. 일부분은 또 옹벽은 있다고 하지만 또 옆에 쪽으로는 또, 어, 실제로 보일 수도 있으니까 관심 있게 잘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이렇게 해서 주의사항 이런 것에 대해서 대략적으로 설명을 드렸는데요. 지금까지 말씀드린 것 중에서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을 그림으로 만들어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열한 번째는요. 동별 입지 분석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내리지구 다음 지도를 가지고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사를 하고 올 예정인 곳은 여기에 들어오는 진입로 이렇게 일부분, 아마 왕복 사 차선 도로가 되지 않을까 하고 일부분은 육 차선 도로 이렇게 빠질 수 있는 도로로 해서 공사를 하지 않을까 이렇게 싶습니다. 승마 관련된 거는 이쪽에 위치를 현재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케이티엑스는 이쪽으로 지나가고 있죠. 이쪽 지나가서 이쪽에 영향, 앞에는 한 육백 정도, 이쪽으로는 한 일 킬로미터 정도 이렇게 되는 거리에 지금 현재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드린 대로 자이, 그 다음에 힐스테이트가 되겠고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육백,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약 한 일 킬로미터 정도 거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단독주택, 여기 이제 초등학교 부지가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는 보시는 대로 산을 이렇게 깎았기 때문에 옹벽이에요. 근데 이쪽에 있는 아파트 중에서 여기 사, 오, 육, 뭐 이쪽에 있는 아파트들이 이제 여기 옹벽에 영향을 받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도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배치도가 되겠습니다. 아, 지금 보시면요, 어, 주 출입구가 여기가 되겠고요. 부출입구, 부출입구 이쪽이 되겠습니다. 아파트는 지금 보시는 데서 요게 백일 동이 되겠고요. 백일 동이 되겠고, 요게 백이 동, 백삼 동, 백사 동이 돼서 영향을 받고 백오 동, 백육 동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 오, 육이 옹벽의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죠. 옹벽에 붙어 있는 거 알 수 있고요. 오, 육, 여기 백칠 동이 되겠습니다. 백칠 동, 백팔 동, 백구 동, 백십 동, 백십일, 백십이, 백십, 백십삼, 백십사, 백십오, 백십육, 백십칠 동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쪽이 북쪽이 되겠고요. 이쪽이 남쪽이 되겠습니다. 남동 남서 방향으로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실제로 보고 있는 거는요, 도면상에 저희가 보고 있는 게 틀어져 있어요. 구십 도가. 그래서 오른쪽이 북쪽인데 원래 위쪽이 북쪽이 되는데 저희가 그냥 일반적으로 본 도는 이렇게 누워져 있기 때문에 오른쪽이 북쪽이 돼 있어요. 그래서 꺾기식으로 되어 있는데 원래 V자식으로 모양이 보여야 되는데 꺾기식으로 보이죠. 그건 오른쪽이 북쪽이로 현재 돼 있습니다. 그래서 그 지도를 잘 보면 왼쪽에 북쪽이라고 표시된 게 이렇게 표시가 돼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이렇게 제대로 맞춰 본 겁니다. 이렇게 돌려서 맞춰서, 어, 지도하고 맞춰서 지금 현재 보여드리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는데 요거를 그 다음에 한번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거는 이제 동호수 배치도가 되겠습니다. 백일 동부터 해서 백일, 백이, 백삼, 백사, 백오, 백육, 백칠, 백팔, 백구, 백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이렇게 순서가 됩니다. 사, 오, 육이 영향을 받는다고 말씀을 드렸고, 그 다음에 요것도 일부분 영향을 받죠. 이게 백십 동입니다.
여기가 영향을, 옹벽에 영향을 받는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어, 관심 있게 좀 봐주셨으면 하는 부분이 있어요. 배치도를 이렇게 올려놓고 보면 보이는 게 있는데요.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데에서 요 부분, 요 부분 보이시죠? 이게 뭐냐면 무덤입니다. 이 무덤이 지금 있는 겁니다. 여기요. 그렇게 따지면 여기에 있는 아파트 백십일 동이 되겠죠. 백십일 동이 아마 제가 알기로는 스물다섯 평 여기 좀 배치가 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여기 정면에는 무덤이 있습니다. 현재. 요것도 마찬가지죠. 백십 동도. 백십 동은 일부는 아니겠지만 옆으로 틀어지면 무덤이 보이는 이런 무덤이 되겠고, 어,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도 좀 무덤이 있어서 이쪽에 계신 분들이 옹벽이 여기 또 있기도 하지만, 이렇게 옹벽이 있기도 하지만 옹벽을 넘어도 무덤이 보일 수가 있다는 거죠. 요런 거를 감안해서 아파트를 만약에 구입하시거나 입주하실 분이라면 요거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특히 구입하시는 분은 더 신경을 쓰셔야 되겠죠. 왜? 지금 현재 거의 제가 보여드리고 있으니까. 그냥 볼 때는 없었겠지만 실질적으로 현재 있는 다음 지도에 있는 거를 지도를 얹어서 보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면 보입니다. 그래서 요것과 이곳이 지금 현재 무덤이 있다는 거, 그래서 그 영향을 받을 수 있다는 거, 이쪽에 그거를 염두에 두시고 매입하시거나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신경을 쓰시기 바라겠습니다. 동호수 배치도에 따른 이런 걸 제가 보여드렸고요. 동간 거리에 대한 거는 나중에 기회가 되면 또 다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이제 거기에 따른 조감도가 되어 있습니다. 보통 아까 말씀드렸죠. 삼십오 층 정도, 백이 동과 백십사 동이었죠. 요거만 이렇게 좀 낮고 나머지는 보통 대부분 삼십오 층, 삼십사 층 정도 되는 이런 아파트로 형성이 되는데, 아무래도 여기보다는 여기가 더 높을 겁니다. 고지가 좀 높으니까요. 산을 깎아서 만들었으니까 좀 높겠죠. 같은 층수라고 해도 여기가 좀 더 높긴 할 텐데 전체적으로 이런 구조를 갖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제가 갖고 있는 자료 가지고요, 어, 작업을 해서 그래픽으로 이렇게 보여드렸고요. 이걸 참조해서 봉담 내리지구 프라이드시티 아파트 분석하시는 데 도움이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첫 번째 말씀을 드렸고요. 다음에는 봉담 자이 옆에 단지에 대해서 추가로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